왜 일본에서 일하는 우리의 급여는 오르지 않는가? 다른 국가는 꾸준히 임금이 오르지만 일본만 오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후생노동성의 발표에 따르면 일본의 평균 급여는 사백삼십삼만 엔입니다. 버블 붕괴 직후인 천구백구십이 년 사백칠십이만 엔보다 사십만 엔 가까이 평균 급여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소득 국가가 된 일본 반응은 어떨까요? 아베 정권에 의해 일본은 붕괴한다는 위험이 있었지만 그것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일본의 범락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일본 경제가 우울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시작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일본의 미래는 보이는가? 라고 말하면 미래는 보이지 않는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일본 기업의 한계가 오고 있다. 일본에서 지금처럼 일을 하고 있어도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는 세계에서 영향력을 잃을 수밖에 없다. 지난 삼십 년간 정부 지출 성장률은 세계 최저. 일본은 잃어버린 삼십 년 동안 국민들로부터 돈을 빨아들여 내수를 억누르는 정책만 해왔다. 일본은 타국이 경제성장 노선으로 달리는 가운데 유일하게 경제성장 억제, 디플레이션 유지 정책을 이어온 나라. 국민의 소득은 성장하지 않아 가난해졌다. 한국처럼 쉽게 급료를 올리면 사업주가 힘들어 고용할 수 없게 되므로 쉽게 국가의 소득 랭킹에서 우열을 판단하지 않는 것이 좋다. 서양과 일본의 물가의 차이로 일본에 여행하러 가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경제가 쇠퇴하면 임금은 오르지 않고 실질임금도 오르지 않는다. 실질임금이 오르지 않으면 지디피도 오르지 않는다. 일본은 이제 선진국이 아니라 개발도상국이 되었다. 일본의 노동조합은 미국이나 한국의 노동조합처럼 싸우지 않으면 조합원의 노동조건은 향상되지 않습니다. 일본은 세계 제삼 위의 경제대국이지만 노동조건은 다른 나라보다 뒤처지고 있습니다.